2023년도에 일광 절약 시간제, 일명 서머타임이 이번 주말 일요일 11월 5일 해제됩니다. 이에 따라 시계를 새벽 2시에서 새벽 1시로 1시간 되돌려야 합니다. 예전에는 서머타임 실시와 해제에 따라 일제히 모든 시계를 바꿔야 하는 귀찮음이 있었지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스마트 TV 등의 스마트 기계들은 일체 자동으로 시간이 바뀌게 됩니다. 일광 절약 시간제는 일광량이 워낙 많은 애리조나주와 하와이주를 제외하고 전국 48개 주에서 매년 3월 둘째 일요일에 시작해 11월에 첫째 일요일에 끝나게 됩니다. 일광 절약 시간제는 자연광을 이용해 전기를 절약하려는 의도로 시작됐습니다. 1784년 미국의 과학자이자 정치가, 언론인이었던 벤자민 프랭클린으로부터 시작된 서머타임의 아이디어는 전쟁의 목적으로 1916년 독일에서 처음 실시되었습니다. 이후 한동안 외면되어 오다가 1970년대 오일 쇼크가 터지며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미국 교통국은 서머타임 실시로 가정용 전기 사용량을 1% 절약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으며 전체 전력 소비량이 0.5% 감소한다고 밝혀 서머타임 실시의 근거를 마련했고, 알코올 판매량은 감소하고 레저 생활 분야에서 10에서 20% 매출이 늘어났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매년 실시되곤 했으나 실제로는 에너지 절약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늘었다는 결론이 인디애나주와 유럽연합조사에서 나왔습니다. 이제는 전기를 불을 켜는 데만 쓰는 것이 아니라 냉난방 등 시간과 상관없는 데 주로 쓰기 때문입니다. 저녁에 1시간 일찍 자도 1시간 일찍 일어나 전기를 소비하기 때문에 하루 소비량의 총량은 차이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또한 서머타임이 끝나면 어둠이 일찍 찾아와 교통사고가 늘어 미국 전국도로안전재단 NRSF는 서머타임이 끝나는 11월 초에 사고 증가율이 평소보다 37% 늘어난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1시간 덜 자는 것만으로도 생체 리듬이 깨져 노약자층에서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이 25%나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변경된 생체 리듬이 깨지는 기간은 길게는 3주일이나 지속됩니다. 단 1시간의 시계를 앞당기는 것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생체 리듬이 깨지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내년에도 서머타임을 실시하게 될 것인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서머타임 해제로 시계를 당기느라 여름 내 1시간씩 일찍 일어나야 했던 직장인들은 1시간 더 늦잠을 잘 수 있다고 반기는 분위기지만 많은 사람들이 내년에 서머타임이 실시되지 않는다는 법안이 통과되기만을 바라는 분위기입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